노목사와 함께하는 삼 분 성경암송. 여러분 혹시 성경암송 하시나요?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도 성경암송은 거의 못 하시는데요. 저와 함께 하루 삼 분, 삼 분이면 성경을 암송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저런 말 다 빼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삼십사 일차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외울 건데요. 화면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. 다시 한번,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. 자, 편안하게 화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. 다시 읽어봅니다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. 이번에는 조금 가려보겠습니다. 나의 하나님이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채우시리라. 가려진 부분 잘 하셨나요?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의 하나님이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채우시리라. 이번에는 생각나셨나요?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. 다시 한번 가려보겠습니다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. 이제 성경 구절 전체를 보면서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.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. 아멘. 여러분, 오늘도 성경 암송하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